5위 제품부터 공개해주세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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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나 되는데? 와우.
오케이, 역시.
이어서 3위 제품을
과연!
저 정도도 거의 만점에 가까운 건데.
와. 아니, 오늘 제품력 수치 진짜 정말 놀랍네요. 남은 두 제품은 거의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laughs> 실제로 top2 제품력 수치가 1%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합니다.
그럼 둘 다 1등 줘야 돼.
둘 다 좋은 거잖아.
둘 다 좋은 거잖아.
근데 더더욱 놀라운 게 남은 두 제품은 게리크루 불태 공동 1위였잖아요.
맞아요.
공동 우승했으면 좋겠다.
그럼 새로운 뷰라벨을 확인해 봐야겠죠? 유기혼합자차 최종 1위를 공개해주세요!
진짜 떨려. 떨려.
5번,
5번. 5번 진짜 떨려. 어떡해.
2번, 2번.
5번 좋았어.
와.
음.
아까
아,
아니, 이게 제품이 안 좋다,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제 픽이 안 되면 그렇게 속상하더라고요. 그냥 속상해.
속상해.